어떤 목표를 갖고서 개정을 했냐면 기계적으로 문제를 푸는, 그렇게 공부하는 애들은 다 거를 거다. 이 얘기인 거야. 그러니까 니네가 자기주도 학습으로 어떤 문제를 어떤 신유형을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문제를 소스를 활용하는지, 어떤 가이드를 잡고 문제를 풀이하는지 그걸 알아볼 거야 라는 게 고교 학점제, 뭐 수- 내신 오 등급제, 뭐 절대평가, 뭐 정성 정성평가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문제를 풀 때 얘들아 뭘 생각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지금 바뀐 교육과정에서 제대로 요구하는 목표 의식, 목, 교육 목표로 문제를 푸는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위치관계라고 하는 것이 위치관계라고 하는 그 단어가 그래프로 기하학적인 모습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그거를 떠올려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. 이걸 막 기, 아, 교점 있는 거야. 그럼 판별식이잖아. 이렇게 기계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상황을 그래프를 그려놓고 내가 주도적으로 어떤 문제를 어떤 소스를 활용해야 되는지 그렇게 가는 게 이번 이천이십오 교과 과정의 핵심이다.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맨날 애들한테 지도할 때 그랬잖아. 자가학습이 돼야 된다. 자가학습을 위해서 만들어낸 교과 과정이다.